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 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지금 초등학교 5학년 한자를 학습하고 있고요. 현재 초등학교 한자 앞부분의 백자 중에서 가운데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232강에서 12개 한자를 복습했죠. 집당으로 읽는 한자로부터 시작해서 줄기맥으로 읽는 한자까지 12개 한자를 복습하였습니다. 오늘은 233강입니다. 솜면, 꿈몽, 무덤묘, 호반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솜면입니다. 총 14획이고요. N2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차례차례 쓰시면 됩니다. 솜면자는 솜이나 이어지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솜면자는 가는 실사자와 비단 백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비단 백자는 흰 천이나 명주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솜면자는 솜이나 솜옷을 뜻하기 위해 만든 글자입니다. 솜은 굳이 염색과 같은 가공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솜면자는 흰천이라는 뜻을 가진 비단 백자에 실사자를 결합해 원료 그대로 사용하던 솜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솜면자에는 이어지다나 끊어지지 않다라는 뜻도 있는데 이는 솜을 꼬아 실을 만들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음독은 맹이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은 면, 일본어는 맹입니다. 면화, 목화를 나타낼 때 맹가, 맹가라고 합니다. 면밀하거나 치밀함을 나타낼 때 멘미츠, 멘미츠라고 합니다. 탈지면이나 약솜은 다시멘, 다시멘이라고 합니다. 무명이나 솜을 모맹, 모맹이라고 합니다.
훈독은 왔다 라고 합니다. 한 개 있을 때는 왔다 라고 읽고 목화나 솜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마왔다 라고 읽어서 풀솜이나 설면자를 나타내는데요. 이것은 빛깔이 하얗고 광택이 나며 가볍고 따뜻한 솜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솜사탕을 왔다가시, 왔다가시, 지금 솜사탕을 들고 있는데요. 왔다가시라고 합니다. 솜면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면화, 목화,
綿花、
목화, 솜.
綿。
면밀히 의논하고 계획을 세웁니다.
綿密に話し合って計画を立てます。
솜사탕을 사 먹었습니다.
綿菓子を買って食べました。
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꿈몽입니다. 총 13획이고요. N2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꿈몽자는 꿈이나 공상, 흐리멍텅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꿈몽자는 풀초자와 눈목자, 덮을멱자와 저녁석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꿈몽의 상형문을 보면 단순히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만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잠자리에 들어 꿈을 꾸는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후 눈과 눈꺼풀은 풀초자와 눈목자로 변하였고 침대는 덮을 멱자가 대신하게 되었고 또 그 후 여기에 저녁 석자가 더해지면서 꿈몽자가 밤과 관련된 글자라는 뜻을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무입니다. 몽상, 공상을 무소, 무소라고 하고요. 열중하고 몰두하는 것을 무쭈, 무쭈라고 합니다. 악몽이나 흉몽을 아꾸무, 아꾸무라고 합니다. 훈독은 유매, 유매입니다. 꿈을 유매라고 하고요. 첫 꿈, 정월 초하루나 초이틀에 꾸는 꿈을 하츠유메, 하츠유메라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하츠유메, 첫 꿈에 나오면 아주 좋다고 하는 게 세 가지가 오른쪽에 나와 있죠. 이치후지, 니타카, 산나스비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후지산을 아주 좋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매죠. 매. 그리고 세 번째는 나스, 가지인데요. 나스는 이루어진다라는 뜻도 있어서 가지의 꿈을 꾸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꾸면 굉장히 좋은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마사유메는 꿈이 현실과 드라마즘을 얘기합니다. 마사유메라고 읽습니다. 꿈몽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악몽, 흉몽,
悪夢、
꿈,
夢。
테레비 드라마에 빠졌습니다.
テレビドラマに夢中です。
이상한 꿈을 꿨습니다.
変な夢を見ました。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한자는 무덤묘입니다. 총 13획이고요. N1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무덤 묘자는 무덤이나 묘지, 장사 지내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무덤 묘자는 흙토자와 없을 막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없을 막자는 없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이렇게 없다라는 뜻을 가진 없을 막자에 흙토자를 더한 무덤 묘자는 땅에 묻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덤 묘자는 죽은 사람이 묻혀있는 무덤이나 묘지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보입니다. 무덤 앞을 보쟁, 보쟁이라고 하고요. 묘지를 보찌, 보찌라고 합니다. 묘비를 보히, 보히라고 합니다. 훈독은 학가입니다. 한 개 있을 때는 학가라고 읽어서 묘나 무덤을 나타내고요. 학가마이리 하면 성묘를 나타냅니다. 무덤 묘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묘지,
墓地、
묘, 무덤.
墓。
아버지의 무덤 앞에 꽃을 올렸습니다.
父の墓前に花を供えました。
시골에 성묘하러 갑니다.
田舎へ墓参りに行きます。
네, 잘 따라 하셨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한자는 호반무입니다. 총 8획이고요. N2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반무자는 무사나 무예, 무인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호반무자는 창과자와 발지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여기서 창과자는 낫과 같은 모양의 고대 무기를 그린 것입니다. 이 무기는 방패 뒤에 숨어 적의 발목을 절단하는 용도로 쓰였습니다. 호반무자는 이렇게 창을 그린 창과자에 발을 뜻하는 발지자를 더한 것으로 무사가 창을 들고 움직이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음독은 무 또는 무입니다. 무장을 부소, 부소라고 하고요. 무력을 무력그, 무력그라고 합니다. 문, 무를 나타낼 때는 문부, 문부라고 합니다. 호반무자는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호반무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무력,
武力、
문무.
文武。
병사들이 무장하고 있습니다.
兵士たちが武装しています。
무력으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武力では何も解決しません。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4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손면입니다. 면화나 목화를 나타낼 때 맹가, 맹가라고 하고요. 한 개 있을 때는 왔다라고 읽어서 목화나 소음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한자는 꿈몽입니다. 악몽을 아끄무, 아끄무라고 하고요. 한 개 있을 때는 유매라고 읽죠. 꿈을 나타냅니다. 무덤묘입니다. 묘지를 모찌, 모찌라고 하고요. 묘나 무덤을 하까, 하까라고 합니다. 일본의 무덤의 형태입니다.
호반무입니다. 무력을 무력구, 무력구라고 하고요. 문무를 분부, 분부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233강에서 손면, 꿈몽, 무덤묘, 호반무에 대하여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34강입니다. 힘쓸 무, 무역할 무, 미혹할 미, 막을 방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4개 한자를 배웠는데 생활에 많이 쓰는 한자가 나왔죠. 솜은 왔다 라고 하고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솜사탕이 왔다가시, 왔다가시였죠. 그리고 꿈은 유메라고 하고 열심히 하는 걸 무쭈, 무쭈라고 하고 또 첫 꿈을 하츠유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무덤은 학가였죠. 그래서 성묘를 학가마이리라고 하고 무력을 한국어는 무력이지만 일본어는 조금 다르게 해서 무력구, 무력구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생활에 쓰는 단어부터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수고하셨어요.